옛날 응. Happy New y e 세이트. h a p p 사랑해요 할아버지. 사랑해요 할아버지. 사랑해요 할머니. So you know, be, 예술이 사랑해요 할머니. <laughs> 예슬이 사랑해요. 예슬이 사랑해요. 거이 강이 안녕. 건니 건이. 안녕 어, 고모 안녕 하세요 아버 유나 say it. 유나 안녕 s a 유나 안녕 고모 안녕 하세요 고모, 고모 안녕 지셔 o k 이세 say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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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ss, flying k kiss. <laughs> 어, okay. i flying yes bye